안녕하십니까. English Reanimator 큐쌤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음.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단어가 조금 많아요, 오늘. 네. Immediately. 오! 왜 이렇게 잘합니까? 오, immediately는 즉시라는 말이고요. 여러분이 아는 단어가 여기 숨어 있는 거 있어요. 미디어, 미디어. 우리 매스미디어 할 때 미디어잖아. 미디어라는 건 중간에 뭔가를 나에게 전달해주는, 중간에서 전달해주는 매개체라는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immedia니까 중간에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즉시, 시간적으로 즉시고 공간적으로는 바로 옆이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immediately가. 그 다음에 go through니까 뭔가를 그냥 옆을 지나가는 게 아니라 뚫고 간다는 느낌이죠. go through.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겪다. 대충 지나가는 게 아니라 다 겪고 훑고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neuron. 과학 시간에 좀 배울 수 있어요. 생물 시간에 특히. 이거 외래어에서 뉴런 이렇게 부르셔도 되고요. 신경을 이루는 세포, 신경세포 이렇게 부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 뭐라 그럴까? 우리가 머리에 있는 뇌, 뇌에서 우리 전신으로 신경이 쫙 퍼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졌을 때 아, 차가워를 뇌에서 인지하는 거거든요. 그지? 여기서 뇌까지 연결되어 있는 그 연결망, 그 네트워크가 신경이잖아. 그죠? 그 신경을 하나하나 만들어주는 세포들이 뉴런인 거예요. 그죠? 이게 되게 고마운 친구들이죠? 그 다음에 시그널. 이런 뉴런에 뭐가 정보가 막 왔다 갔다 하잖아. 어, 맞아. 그 신호가 시그널이 되는 거죠. 사인에서 나온 말일까요? 사인, 그지? 표시. 그 다음에 그런 신호가 어떤 신호인지를 어, 괜찮은 거냐, 얘는 나쁜 거냐, 어떤 거냐, evaluate, 그 value, 값을 평, 평가하다. 좋아요. 얘가 어떤 놈인지 상태를 파악하는 거야. evaluate, 그죠? 가, 갑니다. process, 뜻이 좀 많긴 한데 process는 맞아요. 어떤 과정, 그죠? 근데 동사로 쓰이면요, process the information 이렇게 정보를 process하다, 처리하다. 근데 얘가 재미난 게 뭐냐면 우리가 어떤 제품의 겉에 뭔가를 쫙 뿌려주거나 혹은 어떤 것을 빼거나 더하거나 공장에서 이렇게 하는 걸 우리가 뭐 한다 그래? 처리한다 그러죠. 뭐 화학적 처리를 하건 물리적 처리를 하건, 그죠? 그렇게 하는 것도 전부 처리하답니다.
되게 자주 나오는 동사예요. 그 다음에 structure, structure. 어, 이거는 구조. 다시 말해서 틀이고요. 건물의 골, 골조, 뼈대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지? 건물 철근 이렇게 막 박아놓은 뼈다구 있잖아. 그게 structure. 구조야, 구조. Structure, structure. 알겠죠? 그 다음에 slight. 아주 작은, 미세한 이런 느낌이죠. 형용사로도 쓰이지만요. ly 붙여서 slightly, 살짝. 어, 살짝 때렸는데 <laughs> slightly 이런 느낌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mature, mature 이음절 강세가 있어요. mature는 성숙하다. 사람한테 쓰고요. 과일이나 열매에도 써요. 열매가 익다. mature겠죠. 그죠? 어, 익는 maturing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Used to, used to, used to. 요게 원래는 동사였는데요. 지금은 used to가 조동사로 분류를 해요. 그래서 지금 뭐뭐 하는 게 아니라 전에는 뭐뭐 했다. 전에 뭐뭐 했다. 혹은 전에 뭐뭐였다. 그런데 아니 그럼 동사의 과거형 쓰지 왜 했어? 질문할 수 있잖아요. 요걸 쓰면 어감이 어떠냐면 아, 옛날엔 그랬는데 이런 느낌이야. 아, 나 옛날에 미국 살았는데 하면 I used to live U S A 이렇게 하면 돼요. I used to live in U S A. 됐죠? 좋습니다. 아, used to는 진짜 많이 씁니다. Used to, used to, used to. 좋아요. 이렇게 해서 단어 처리 한번 해줬고요. 이제 본문 들어가는데 우리 저번에 내용이 그거였어요. 우리 뭐 조셉이라는 프로그램 진행자가, 그죠? 그 프로그램에서 어, 클락슨이라는 박사님을 모시고 우리 십 대 애들은 왜 이렇게 섣부르게 감정적으로 판단을 내릴까요? 뭐 그런 거 했었잖아요. 그지? 음, 그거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볼게요. 호스트가 이제 또 이렇게 질문합니다. 어, 닥터 Clarkson, uh, could you first tell us about how we make decision? 그러면 could you 해줄 수 있겠어? First 먼저 어, tell us 우리에게 뭐에 관해서 말해줄 수 있겠어? 뒤에 how니까 어떻게 혹은 뭐뭐하는 방식 뒤에 읽어보고 이제 붙여주세요. 어떻게 we make decision 우리가 결정을 내리는지, 그죠? 혹은 우리가 결정을 내리는 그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겠니? 이렇게 어떻게 해석하셔도 뭐 편합니다. 근데 이게 좀 편하죠? How로 어떻게로 이렇게 의문으로 해석하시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그죠? 음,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클락슨 형님이 얘기하겠죠. Sure. It seems like, it seems like, it seems like. 여러분 이거는 진짜 자주 봐요. It seems like나 it seems that. 뒤에 주어 동사 오는 거 참 자주 봅니다. 이게 백 퍼센트 뭐뭐이다 확신할 때는 그냥 뭐, 뭐 하시면 돼요. 뭐뭐야 이러면 되는데 뭐뭐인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내가 추측을 좀 더 하고 싶을 땐 it seems that, it seems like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지? 그래서 봅니다. It seems like that. 어, 어 아니요, sorry. It seems like 혹은 it seems that We make decision. 우리가 결정을 내리는 것 같아요. Almost immediately. 거의 즉각적으로. 영 점 영영영일 초 만에 이런 느낌이지, 그죠? Almost immediately. Almost는 거의라는 뜻이죠. 거의 즉시 결정을 내리는 것 같아 보여요. 그렇지만 our brain actually, 우리 뇌는 사실상 has to, 해야만 해요. have to는 이것도 일종의 조동사죠. 뭐뭐 해야만 하다, 그죠? 분필이 쪼그라들었네. 손가락이 아프네요. Go through, go through. 겪어야만 돼. 무엇을? Several steps. 몇 단계를 스텝을 거쳐야만 합니다. 뭐, 뭐 하기 전에 before. 여러분 decide 동사 쓰시면 안 된다고 아까 했죠? Before deciding anything. 뭔가를 결정하기 전에. 그렇죠? 얘를 그냥 동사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왜? 이 친구 전치사가 됐던 접속사가 됐던 동사 혼자서 혼자서 굳굳, 어, 그죠? 굳세게 꿋꿋하게 살 수 있도록 아이엔지를 붙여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동명사나 혹은 현재 분사 형태로 바꿔줘야 돼요. 아시겠죠? 반드시 기억합니다. 혼자는 뭔데 주어 없이 혼자는 못 살아. 외롭잖아. 그지? 음. <laughs> 진짜. 이렇게. 그러니까 아, 우리가 순간적으로 내가 결정을 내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몇 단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단계에 대한 설명을 안 해줄 수 없겠죠? 그래 순서 파악하는, 파악하는 건 쉬워요. Neurons! 갑자기 갑자기 뉴런이라는 갑자기 새로운 정보를 전달해. 그럼 봐봐. 우리 모두가 뉴런이라는 것에 대해서 다 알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고삼이야. 다 알아. 고삼도 모르는 애들 있겠다. 정정합니다. 우리가 이제 뭐 이미 배워서 뉴런에 대해서 다 아는 사람이야. 그러면 뉴런이 뭐하다. 뉴런이라는 정보 뒤에 바로 동사를 써도 되지만 내가 이, 이게 사실 생소하고 새로운 정보이기 때문에 애들이 좀 모를 것 같은 거야. 그러면 일단 한 박자 쉬고, 한 박자 쉬고 여기다가 뉴런이 어떤 애냐면요 라고 무슨 설명할 수 있어? 부가 정보 혹은 부연 설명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아, 이래야지 좀 그 뭐라 그래, 이거 싸가지라고 얘기해도 되나? 말에 싸가지가 있네요. 갑자기 지 혼자 잘난 척하면 어떡해. 지가 뭐 박사면 다야, 그지? 우리가 못 알아들으면 말짱황이야, 그죠? 그래서 뉴런은 한 다음에 한 박자 쉬고, 한 박자 쉬었으니까 동사 나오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것들이라고 they를 쓰고 싶지만 그들이 특별한 뇌세포다라고 이렇게 they를 쓰고 싶지만 they를 쓰면 틀리게 돼요. 그거 왜 틀리냐? 왜 이렇게 깐깐하냐? 아, 얘기했잖아. 주어가 하나면 술어가 하나인 거야. 만약에 내가 여기에 술어도 쓰고 주어도 또 쓰고 싶으면 그냥 명사 쓰면 안 되고 누구랑 결합시켜야 돼? 접속의 기능을 하는 말하고 합쳐줘야지. 그럼 뭐가 돼? 접속대명사가 아니라 우린 접속대명사라는 표현이 없지. 영어에서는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야. 근데 얘가 사람이야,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who가 아니라 which.
다시 한번 갈게요. 다시 한번. 뉴런이라는 것은 하면서 동사를 쓰고 싶어도 얘가 새로운 정보니까 부연 설명하려고 그래. 그래서 쉼표를 찍었어. 그 다음에 그것들은 특별한 뇌세포입니다라고 문장으로 내가 설명을 하고 싶으니까 얘를 이렇게 묶어서 종속절로 만들어야 되잖아. 주어 동사를 또 막 쓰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종속절을 만들 수 있는 접속의 기능을 하는 말이 필요해. 본드처럼 접속 붙여줄 수 있는 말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그냥 대명사가 아니라 they 같은 그냥 대명사가 아니라 관계대명사 형태를 써야 된다. 근데 관계대명사는 뭐 사람을 나타낼 때 who고 사물을 나타낼 때 which인데 왜 which냐? 이게 사람이 아니니까. 그죠? 사람이 아니야. 일본어로 뭐 人間じゃない 뭐 들어봤냐? <laughs> 미안하다. 요즘에 넷플릭스에 내가 그 일본 그 애니메이션 많이 봐가지고 음. 언어 생활이 오염되고 있어요. 미안합니다. 이런 시국에 또 일본말 써서. 음. 아는 거 몇 개 없어요. ありがとう 모르는 거밖에 없어. 간다. 뉴런은 which. 근데 그게 근데 그게 special brain cell, 특별한 뇌세포인데 쉼표 닫고 이제 뭐 써야 돼? 동사 써야죠. 근데 너 잘 봐. 잘 봐. 주어 단수야 복수야?
주어 단수.
아, S 있는데. 아, 좋아요. 그죠? 여기 S 있으니까 여긴 S 쓰면 돼요, 안 돼요?
네요.
여긴 안 돼요. 그쵸? 이 얘기를 왜 해? 내가 뭐 시건방지게 뭐 이 얘기를 왜 해? 주어가 길면 어떤 식으로든 길어지면 동사에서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건 s를 붙이냐 마냐 이걸 알았잖아. 이건 공식이야. 알겠지? 내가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동사 s를 붙인다는 사실 아는 건 내가 이걸 문법 문제로 바꿨을 때 맞추는 것과 별개야. 알겠죠? 안다고 다 못 써먹어요. 알겠지? 음. 아무튼 뉴런이라는 건 make up, 구성한다, 만들어낸다. different, 다양한 구조를 만들지 우리 뇌 속에. 우리 뇌에 다양한 구조가 뉴런 덕분에 만들어지는 거야. 그죠? 음. 되겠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같으면 지금 이 문장을 가지고 이 문장을 가지고 어법 문제를 만든다면 뭘 건드리겠어? 두 가지를 건드리겠지. 첫 번째, 이걸 그냥 they로 바꿔놓는다든지. 그건 틀리는 거야. 두 번째, 여기 있는 are하고 여기 있는 make의 수에 주목하는 거지. 얘가 복수니까 얘도 복수야. 그러니까 이건 is 쓰면 틀려. 얘가 복수니까 여기도 s가 들어가면 틀려. 그치? 요게 포인트죠. That's it. 됐어, 안 됐어? 야, 지금까지 읽은 것 중에 가장 출제 가능성이 높은 게 얘야. 관심 좀 가져주세요. 항상 사소한 데서 우리가 틀리게 되거든. 됐지?
Brains, brains.
음. 맞아요.
예.
갑니다.
뇌에 다양한 구조물을 만든다 그랬지, 그지? These structures, 이런 구조물들이 send signal, 신호를 send, 보내, 보낸단 말이야. To each other. 서로가 서로에게 신호를 막 주고받아요. 정보가 막, 막 교류가 되는 거예요. After the structures finish evaluating all the signals. 끊어볼게요. 뭐뭐한 이후에, 이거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나옵니다. 이런 구조들이요. finish, 끝냈어. 무엇을? evaluating, 평가 내리는 걸. 뭘 평가해? 모든 시그널을 평가하는 걸 끝내면 이제 알잖아. 어, 이건 그런 정보군. 내가 이거 뜨거워. 막 불, 불, 불덩이야. 만졌어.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 안 되겠지? 만지면 여기서 이제 정보가 뇌까지, 물론 뇌까지 오지 않고 여기 척수에서 이런 경우는 척수 반사가 일어나긴 하는데 뭐 그거 어려우니까 여기까지 올라왔어. 여기서 어 위험해 위험해 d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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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다시 내려보내. 이제 운동 뉴런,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연합 뉴런 통해서 운동 뉴런으로 이제 뭐 보내겠지, 신호를. 손 떼라. <laughs> 엔간하면. 그래서 손 떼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지? 음. 다 까먹었어요. 저도 옛날에 배웠는데. 그러면 파악하고 나면 they will send out a response. 그들이 send out, 밖으로 내보내지. 무엇을? response. 이걸 반응. 그죠? 근데 결국 사람이 하는 반응이니까 대응이야. 손을 떼야겠군. <laughs> 이런 거지, 그지? 반응한 다음에 잠깐만 배운 것도 적용하자. 어떤 반응 이렇게 명사인데 갑자기 뒤에 대시 탁 있어. 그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단 어떻게 하는 거야? 경험상. 붙여. 그리고 여러분 머릿속에 아, 이것도 관계 알았어. 그지? 진짜인지 아닌지 볼래? 관계인지 아닌지 봐. 너야 동사야. will tell 말하다. 그럼 동사 앞에 있으니까 주지. 그럼 뭐라 그랬어? 주관대. 간단한 거야. 주어나 목적어가 있으면 무조건 관대인 거야, 그 자리가. 되겠죠? 음. 봅시다. 반응을 내보낸다. 어떤 반응? That will tell. 말해주는 반응이지. 우리 신체에게. 신체에게 말해줘요. 무엇을 말할까? What to do. What은 무엇? 의문사 맞아, 얘들아. To do는 할? 붙여서 너 해석해봐. 무엇을? 그치. 할지. 이러면 되지. 내가 아까 했잖아. 딱 만졌어. <laughs> 왔어. 보내. 야, 떼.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이 복잡한 구조물 속에서 연산작용이나 기타 등등이 다 끝나면 되겠지? 좋았어요. 제가 왜 이렇게 내용 설명을 길게 하냐면 여러분들 순서 문제로 나오거나 어휘 문제로 바뀌어 나왔을 때 꼼꼼하게 내용을 모르면 실수할 수 있어. 어설프게 알면, 그지? 내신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음. What to도 잘 기억해야 돼요. 무엇을 할지야. 무엇하고 할. 알겠지? How 집어넣어도 쉬워. How. How 아까 어떻게라고 그랬잖아. 어떻게. How to do. How to do it. 어, 예를 들어 how to do it 이러면 그것을 어떻게, 그래 맞아, 할지. 쉽죠? When to do it.
그죠? 언제 그것을 할지. Where to do it. 어디서 그것을 할지. 간단하죠? 아, 좋아요. 의문사 to는 뭐뭐 할! 이렇게 하시면 다 돼요. 네. 이게 다 된다고 일단 뻥 좀 쳐놓고 갑니다. 호스트가 이제 다른 질문 하겠죠. I see. 뭐 오케이, 알겠다. Does this process happen exactly the same way? 이 과정이 근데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 과정이 happen 일어나냐? Exactly the same. 정확히 똑같이 일어나느냐? 그죠? 똑같은 방식으로 in everyone's brain. 모두의 뇌에서. 모든 사람 다 이런가요? 사람이니까 유전자가 다 뭐 비슷하잖아요. 비슷하게 일어나겠지? People basically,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go through, 겪습니다. The same decision making process. 그죠? 똑같은 결정 과정을 겪어요. 그러나 there is a slight difference. 아주 작은 차이가 있다. 누구누구 사이에? Between teens and adults. 십 대와 어른 사이에. 여기가 이제 열쇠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지금 설명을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 내가 겪어보니 이래. 이런 설명 방식이 아니야. 십 대와 어른이 사고 과정이 뭐야? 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이 과정이 다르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생물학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있어요 라고 과학적인 설명 방식인 거지. 그지? 음. 그러니까 애새끼들은 원래 그래. 그런 방식이 아니라. 그지? 동네 아저씨, 방, 아저씨 방식이 아니고. 요거 나왔다. 조동사 used to. 너 여기 앞에 무슨 동사 비슷한 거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게 조동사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 동사가 바로 나오는 꼴이 돼야 돼. 앞에 뭐가 나오면 안 돼. 알겠죠? Scientists used to think. 과학자들은 생각하곤 했다. 알겠죠? 다시 얘기합니다. 주어고요. 이게 합쳐서 동사인 거예요. used to는 보조해주는 조동사인 거예요. 내가 왜 이걸 강조하냐면 얘가 조동사, 조동사, 조동사니까 어 맞아. 주어 뒤에 바로 나와야지. 그걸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친구들이 요렇게나 요렇게 나오고 be나 get 나오고 used to 요런 다음에 명사형 나올 때 있거든. 명사형? 명사, 아니 그냥 동명사 내가 쓸게 그냥. 맨날 헷갈려. 맨날 헷갈려. 특히나 공부 요령이 없는 친구는 학교에서 예를 들어 두 개를 설명을 다 했어. 두 개를. 그럼 두 개 놓고 맨날 아 이거 아, 이거 뭐지? 아 그리고 시험날 헷갈려요. 그리고 틀려. 잘 봐. 팔 강에 이거 한 번이라도 나오는 적 있어 없어? 없어. 칠 강에서 본 적 있어? 없어. 이번 시험 범위에는 안 나와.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야? 엔간하면 넌 다음에 배우자. 내가 지금 너까지 볼 여력이 없다. 내가 이번에 배운 건 주어 바로 뒤에 나온 used to 부정사 이거였어. 이렇게 하고 얘에 집중하는 게 맞아. 무슨 뜻이었지? 전에 뭐뭐 하곤 했다, 뭐뭐 이곤 했다, 그지? 맞아요. 근데 만약에, 만약에 학교에서 요거 관련된 프린트를 이만큼 나눠줬어. 그리고 이거랑 be used to의 차이에 요거를 엄청나게 설명을 해서 그러면 그런 경우라면 두 개를 다 알아야 돼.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닐 때는 아닐 땐 얘만 알아도 돼요. 알았지? 범위는 요것만 나오니까. 계속합니다. 과학자들은 이렇게 생각하곤 했다. 지금 봐야. 옛날엔 이랬어. 그럼 당연히 뒤에는 지금은 그렇지 않아.
음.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게 접속사가 나오니까 또 주어 동사 나오겠죠. The brain, 뇌라는 게요. Was done. 마친다, 끝난다. 마친다, 끝난다. 뭐 하는 걸 끝내? ing 하는 걸 마친다고요. 그죠? 뇌는요, was done. 끝나요. 뭐 하는 게 끝나요? Growing. 성장이 끝나는 거야. By the time, 뭐뭐 할 무렵. By the time은 일종의, 일종의 종속 접속사로 보세요. 그러니까 요 색깔의 주어 동사가 한 번 더 나오겠죠. You turn, 네가 turn, 돈다가 아니라 접어드는 거죠. twelve, 네가 열두 살이 될 때쯤 뇌는 다 큰데. 옛날엔 그렇게 믿었대. <clears throat> Since, 왜냐? 왜냐? 아, 접속사 계속 나와서 색깔 바꿔야 됩니다. 종속 접속사가 또 나왔죠. 왜냐하면 the brain reaches, 뇌가 도달하기 때문에 its maximum size, 최대 크기에. 열두 살이면 뇌 용량이 full이 되는 거야. 다 컸어. 열두 살짜리 머리하고 우리 머리랑 이제 사이즈가 비슷한 거죠. 그죠? 음. Around that age, 그 나이 주변에. 그러니까 어? 사람들 머리 대충 무게를 비교해 보니 열두 살하고 서른 살 비슷해. 그러니까 아, 열두 살쯤 되면 뇌가 완성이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지? 음. 동의해요? 문장이 길어진 건 이 하얀색 접속사 뒤에 하얀 주어 동사. 그죠? 그 다음에 녹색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여기 <clears throat> 오렌지 색깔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음, 종속절이 많아져서 길어졌어요. 차근차근 해보세요. 근데 이제 현대는 어떻느냐? 현대 과학자들은 however, 그러나 studies show, 연구는 밝히고 있다. 밝히다의 내용, 목적어가 길어요. 접속사가 나와서 길어요. 그래서 제가 절이라고 써볼게요. 접속사를 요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Some parts of a brain, 뇌의 어떤 부분들이 continue, 계속해서 develop, 커지더래, 성장하더래. Until, 언제까지? The early twenties, 이십 대 초, 스물한 살, 스물두 살까지 어떤 부분은 계속 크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내가 대학교 다닐 때 천구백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구십 년대 넌 존재하지 않았지, 그지? 아, 재미난 시절이에요, 구십 년대.
구십 년대 내가 대학 다닐 때만 하더라도 뭐라 그랬냐면, 나 대학에서 배울 때 선생님이 심리학 공부했잖아. 그때만 하더라도 뭐라 그랬냐면 뇌세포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 뇌세포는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다 그랬어. 성인이 되면 끝. 뇌세포는 끝. 그래서 애들 머리 때리지 말아요. 뇌세포 죽어요. 그럼 뇌세포 다시 안, 만, 안 만들어지니까 위험해. 막 이랬다고. 애들 꿀밤 때리면 뭐 진짜 큰일 나는 것처럼 줘봐도 되지 뭐. 아무튼간에 그래가지고 나도 그렇게 평생 믿고 있었는데 이게 그것도 똑같은 구십 년대일 거예요. 그때 아마 논문들이 발표가 돼가지고 어? 뇌의 특정 부분에 있는 세포는 계속 분열하던데? 이런 결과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제 요즘엔 안 그렇다는 얘기를 여기서 하는 거지, 그지? 음. 과학이라는 게 재밌는 거야. 야, 이건 과학적이니까 맞아. 이게 성립이 안 돼. 당분간은 맞아 라고 해야 돼, 당분간은. 과학이라는 건 그렇지, 그지? 음. 뭐 과학이면 다 맞는 것 같죠? 아, 그렇지 않죠. 과학엔 답이 없어요. 아, 과학 시간엔 답이 있다. 미안하다. 과학은 과학 시간엔 답이 있습니다. That means, 그것은 의미합니다. Teens' brains are still maturing. 애들 뇌가 여전히, 맞아요, 성숙, 숙성되고 있다. 발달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not completely developed. 완전히 발달한 것은 아니다 라는 얘기죠. 뇌는 계속 큽니다. This may be, 이것이 아마도, 아, 요번에 why 나왔어요. 그쵸? why가 나오면 제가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The reason, 그 이유처럼 해석하면 참 좋다 그랬죠? 아니면 왜라고 해도 돼요. 이것이 바로 왜 십 대가 seems to make risky decision, 위험한 행동을 하는지입니다. 혹은 이것이 바로 십 대가 위험한 행동을 하는 이유입니다. 이러면 돼. 됐지? 해석 어렵지 않지, 그지? 아, 그러니까 뭐야? 열다섯 살짜리 아이가 왜 그렇게 위험한 짓을 했을까? 그죠? 왜 갑자기 길 가는 자동차의 문을 열고 운전대를 잡고 악셀레터를 밟았을까? 그런 생각하잖아, 그죠? 왜? 아, 미성숙이니까. 그래서, 꼭 그래서는 아닌데, 그래서 미성년자가, 어린애가 범죄를 저지르면 어, 그냥 처벌을 잘 안 하는 거예요. 그치? 음, 어, 처벌해야 됩니까? 아, 좀 봐줘도 되죠. 음, 조금은, 조금은. 음.
아이, 뭐 조금 잘못했으면.
그지? 조금 잘못하면 조금 했는데 뭐 불 지르거나 뭐 이러면 이제 혼나죠, 그때는. 음. 많이 맞아야지. 이렇게 해서 <laughs> 파트 이 끝냈습니다. 여기까지.